안녕하세요. 하닐티비의 하닐입니다. 오늘은 좀비고등학교를 찾아왔는데요. 옆에 계시는 이 료우님은 바로 저희 하둥이십니다. 와, 와, 하둥이를 여기서 만났다. 하둥이를 여기서 만났는데요. 료우님, 료우님, 하닐 유튜브 나오시는 소감은? 어, 어휴. 소감은? 근데 료우님이 팬이래요. 나 완전 좋은데요. 팬을 만났어, 여기서. <laughs> 사랑해요. 사랑해요. 그러면 저희 그거 하둥이와 함께하는 얼음땡! 광장 얼음땡! 아! 아흐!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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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어? <laughs> 어떻게? 어? 어? 어, 이게 정리 걸려. 채팅을 제대로 안 칠게요. 야, 나 잡을 거야. 아싸! <laughs> 아싸라벼. 산책 가요. 산책 가요. 산책, 산책 가요. 바람이 날리피 둘이 함께 걸어 비피 흩날리는 벚꽃잎이 와 둘이 걸어요. 봄바람 휘날리피 우리 걸어 비비 흩날리는 벚꽃잎이 와 둘이 걸어요.
오늘은 참 많았다. 우리 류 하둥이 분과 함께 사진도 찍고 같이 사자도 데리고 놀고 함께 많이 하고 사진도 찍고. 잠깐만요. 제가 제가 아 료님 원한 영상을 찍을 거예요. 거예요. 아, 그러니까 다음 영상 주인공 <laughs> 어, 로우님 반응. 아, 근데 진짜 <laughs> 궁금해요. 아까부터 말했지만. 아, 진짜 근데 로우님 심취해요. 네. 그러면 같이 사진 찍어요. <laughs> 와우 와우 와 대박. 로우님 자자자자자자자 유튜버로서의 선물이에요. 네. 유튜버로서 팬의 사랑을 보답, 보답이에요. 안녕. <laughs> 아니, 음.
편하게 불러요. <laughs> 네. 그러면 저, 저는 안녕. 그러면 영상 끌게요. 안녕. 하둥이들.